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저희 막내 동생이 놀러 왔어요, 집에. 그래가지고 네, 영상을 찍고 놀러 나가려고 합니다. 네, 오랜만에 와가지고 대구에 사는데 대구, 대구에서 대학교 생활을 하는데 오늘 놀러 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에 밥도 먹고 놀려고 합니다. <laughs> 아, 날씨 더워요. 그죠? 역시나 오늘도 굉장히 후덥지근한 날씨죠? 네, 놀러 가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이제 다, 다음 주에는 장마철이니까 놀러 못 가시고 요번 주에 많이 놀러들 가셨을 것 같은데, 네, 모두들 행복하게 즐겁게 잘 놀다 오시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고요. 네, 롱분 두 개 데려왔어요. 네, 이 아이들 네, 모양, 서로 모양 다른 아이들 딱 두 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갈게요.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이 아이가 십오, 이 아이가 십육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십 센티미터 넘, 이십일 센티미터 가량 되네요. 네, 입구는 십오, 십육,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롱분입니다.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양은 조금 다른데, 네, 요거 진짜 에어니움 심어놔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딱 사이즈도 좋고 입구도 널찍하고 높이감도 있어서 네, 이렇게 롱분 찾으시는 분들 요 아이들 딱 좋은 사이즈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 이렇게 해서 팔만 원 보내드릴게요. 아이들 사이즈 너무 좋아요. 가로가 십구 센티미터 내경입니다. 가로가 십구, 세로가 십육, 십구, 십육. 네, 가로가 십구, 세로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타원형이고요. 네, 이렇게 주물럭 스타일의 아이들이에요. 사, 십사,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팔만 원에 갈게요. 이 아이들 사이즈 너무 좋은 아이들 두 아이 이렇게 묶어서 팔만 원 세트. 네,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통굽다리에 이렇게 약간 타원형이에요. 타원형 스타일의 이런 아이들 두 아이 팔만 원에 갈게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가로 십구, 세로 십육, 내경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팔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아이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네, 십칠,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입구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칠 곱하기 십칠 정도 보시고요. 네, 두 아이 묶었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조각조각 이런 느낌이고요. 너무 예쁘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 원형이에요. 원형. 네, 야생화분 느낌 나는 이런 스타일의 아이들 두 아이 십만 원에 갈게요. 두 아이 십만 원 보내드리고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대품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대품분이에요. 개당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인데, 네, 여기 여기가 이렇게 굽다리 쪽에 살짝 이렇게 금이 있어요. 이렇게 금이 살짝 갔죠. 네, 씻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데 이렇게 안쪽까지 살짝 금이 갔어요. 이쪽으로. 네, 어쨌든 비품이죠. 네, 비품이라 네, 이 아이들 두 아이 묶고 원래 십육만 원인데요. 네, 십사만 원에 갈게요. 네, 요거 금 살짝 간 거, 어, 괜찮으신 분들은 네, 이렇게 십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고요. 여기 살짝 이렇게 금이 갔어요. 네, 보이시죠? 네, 어, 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한쪽 요 아이만 그렇고 요 아이는 멀쩡해요. 요 아이는 멀쩡한데, 네, 요 아이는 이렇게 멀쩡한 이런 정상 제품이지만, 네, 요 노랑 색깔 요 아이가 살짝 금이 갔어요. 굽다리 쪽에. 씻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네, 두 아이 묶어서 십팔, 아, 십육만 원인데요. 이만 원 할인해서 네, 십사만 원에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십사만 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삼만 원 보내드릴게요. 십삼만 원. 딱 하나씩밖에 안 남았어요. 아이들이. 하나씩밖에 안 남았고, 네, 화분 끝에서 끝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십구 센티미터. 높이가 이십일, 이십일 점 이십이 센티미터 거의 다 돼가네요. 이십일 점 오. 네, 높이가 이십일 점 오. 네, 입구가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 큼지막한 아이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가로 사이즈 이십칠 센티미터, 이십칠 센티미터고요. 세로 사이즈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타원형 스타일의 작품분이에요. 높이는 높은 데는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낮은 데, 여기 낮은 데는 십오 센티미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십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삼만 원에 네, 하나씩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 네, 너무 예뻐요. 이거 굉장히 퉁퉁한 스타일이고, 이 아이도 야생화분 느낌 나는 이런 트임, 트임인, 트임분이에요. 네, 두 아이 십삼만 원에 갈게요. 네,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타원형 이렇게 배 모양 아이 하나 가고요. 작품분. 네, 이런 아이들은 뭐 하나씩 세트로 안 놓으셔도 하나씩 놓으셔도 굉장히 멋스럽게 네, 연출하실 수 있는 아이들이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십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요거 개당 이만 원씩 판매했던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인데, 네, 요 아이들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 판매할게요. 오늘은 오천 원씩 할인해서, 네, 오천 원씩 할인해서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원에 가면서 랜덤 선물도 갈게요. 네, 할인 판매에 랜덤 선물까지. 네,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
입구 사이즈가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구에서 이십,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아이도 있고, 십이, 십삼, 높이는 십이, 십삼, 입구는 십구에서 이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원형, 네, 원형 국산분입니다. 원형 국산분이고요. 국산 통다리분인데, 네, 가격대 너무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네, 요 사이즈면 요 사이즈에 만 오천 원씩이면 괜찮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가고요. 랜덤 선물까지 이렇게 챙겨드릴게요. 육만 원에 랜덤 선물까지, 할인된 가격에 랜덤 선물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 입구가 십구에서 이십 나오는 대품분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낮은 화분 원하시는 분들 이 아이들 괜찮아요. 시, 높이는 십이, 십삼 나오고 입구는 십구에서 이십 나와요. 네, 네 아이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은 요거는 그 전 단계 사이즈가 그 전 단계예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 모양이나 이런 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요거, 요 아이 살짝 오목한데 십육 센티미터 정도, 십육, 십오, 십육. 이 아이도 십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팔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네, 살짝 오목한 모양도 있고요. 이렇게 오목한 아이들은 조금 사이즈가 덜 나와요. 오목한 아이들은 이렇게 오목한 아이들은 조금 사이즈가 덜 나오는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이렇게 널찍하게 그냥 쭉 일자로 뻗은 아이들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렇게. 네, 이거 모양 상관없이 이렇게 랜덤으로 갈 거예요. 랜덤으로 가는데, 네, 이렇게 해서 요것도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판매했던 아이들이에요. 오늘 개당 만 원씩 갑니다. 개당 만 원씩 여섯 개 육만 원에 갈게요. 네, 개당 만 원씩 여섯 개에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원에 여섯 개, 네, 개당 만 원씩. 너무 괜찮죠? 사이즈도 좋고, 요거 식, 식재해 놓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들. 색감이 이렇게 진하게 이런 투박한 색상이라, 네, 식재해 놓으니까 또 이 아이들은 다육이가 살더라고요, 또. 네, 이렇게 해서, 네, 랜나, 랜덤으로. 네, 색상은 이렇게 띠가 살짝씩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컬러가 있어요. 네 가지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빨강, 파랑, 핑크, 노랑 이렇게 컬러가 있는데, 네, 이것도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만 원씩 갈게요. 네, 다음 세트 요거는, 어, 국산 토우분이죠. 요거 가격대 있는 아이들인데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십 센티미터 조금 넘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토우 인형 길이까지는 십육 센티미터인데 화분 길이는 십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두 아이 세트 한 세트 남았고, 요 핑크색으로 한 세트 남았고, 요 디자인은 네, 이 아이들이 원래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근데 오늘 할인해서 거의 육만 원, 오, 육만 원 판매하던 아이인데, 네, 이렇게 할인해서 두 개에 육만 원 갈게요. 두 개에 육만 원. 네, 토우 인형, 화, 토우 화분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 네, 두 개에 육만 원 갈게요. 두 개에 육만 원. 네, 이렇게 원형이고요. 살짝 높이감 있어서 목대 있는 아이들도 괜찮아요. 이 아이들. 네, 너무 디테일하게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진 아이들입니다. 두 개 육만 원 갈게요. 육만 원에 랜덤 선물도 보내드릴게요. 다음 아이들도, 요 아이들도 거의 오, 육만 원 판매하고 있던 아이인데 오늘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네, 이렇게 육만 원에 두 아이 육만 원 갈게요. 사이즈는 비슷해요. 방금 아이랑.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네요. 이 센티미터는 더 요 아이가 입구가 더 넓네요. 이렇게 항아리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토우 인형이 양쪽으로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네, 이렇게 꽃 코사지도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거의 느낌이 완전 항아리 느낌, 그죠? 네, 옹기 느낌이 물씬 나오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네, 두 아이 묶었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갈게요. 두 아이 육만 원에 네, 보내드릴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살짝 조금씩 까진 부분은 있어요. 이거 감안하시고 구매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굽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굽다리 이렇게 안정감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안정감 있게 되어 있는 이렇게 옹기, 옹기 느낌의 아이 두 아이 육만 원에 갈게요. 네, 마지막 세트도 이것도 한 육만 원씩 판매했던 아이 같아요. 네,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십삼, 입구 십삼, 입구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인데요. 네, 요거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물구멍 굉장히 크죠. 네, 이렇게 토우 인형 두 아이가 여자아이 남자아이 같아요. 그죠? 성별은 구분하기가 조금 힘드니, 힘드네요. <laughs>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네, 이렇게 나뭇잎. 어, 예뻐요. 네, 색감도 너무 쨍하고요. 네, 두 아이 묶어서 이 아이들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갈게요. 이렇게 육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마지막 세트를 찍으려고 하였으나, 네, 요 아이들이 하나, 요 아이가 하나 남았어요. 어제 제가 두 개 올린 거 다 나가고, 요 아이가 하나 남았어요. 한 세트나, 한 개 남아가지고, 세트 묶기는 조금 그렇고, 제가 요 아이 하나 있던 거를 제가 깨먹었던 걸로 기억해요. 세트였는데. <laughs> 제가 깨먹어가지고 한 개가 남았습니다. 요 아이 오만 원에 갈게요. 한 개 오만 원, 이렇게 한 개 오만 원에, 네, 무료 배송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 재드릴게요. 어제 그 아이들이랑 똑같은 아이인데, 어제 그 블랙 색상 올렸던 아이랑 똑같은 아이인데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사이즈 좋죠. 십오 센티미터, 높이 십삼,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네, 요 아이는 꽃이 빨간색이에요. 약간 빨간색이고, 어제는 약간 핑크 핑크, 살짝 핑크핑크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 아이는 빨간색 꽃 너무 예쁘죠. 블랙에 빨간 꽃으로 이렇게, 네, 꽃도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네, 토우 인형도 이렇게 두 아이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엄마랑 아들인가요? 얼굴 크기가 엄마랑 아들인데, 그죠? <laughs> 네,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완전 블랙에 이렇게 빨간 꽃 예쁘죠? 블랙에 빨간 꽃 너무 예뻐요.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요거 오만 원이면 정말 득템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에 여기 오만 원에 데려가시고요. 어, 무료 배송에 오만 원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요 앞에 두 토, 토우 인형 있잖아요, 화분. 요 두 명씩 두 아이가 있는 요런 아이들, 요 아이들도 판매돼가지고 이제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네, 판매, 구매하실 때 요 아이들까지 구매하신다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두 아이까지 판매 완료돼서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도 또 세팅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